예, 오늘 올라오면서 제가 이제 습관이 되면 이제 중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아침마다 캐러멜 마키아토를 하나씩 사가지고 올라옵니다. 오늘도 사갖고 출근하면서 주차장 앞에 세워놓고, 예, 커피숍에서 하나 갖고 올라왔습니다. 예. 자, 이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예, 아버지가 있습니다. 예. 생모가 있습니다. 계모가 있었어요. 이렇게. 계모가 있었습니다. 계모에서 자녀가 이렇게. 이분들이 일로 넘어왔습니다. 이렇게. 예, 출생신고가 있습니다. 이게 출생신고. 근데 아버지 재산으로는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단독주택 2분의 1. 2분의 1. 네. 네. 여기도 단독주택의 2분의 1 갖고 있어요. 여기 현금도 있습니다. 한강 아파트를 갖고 있어요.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게 비싸죠? 네. 아버지는 없습니다. 사망을 했습니다. 네. 사망을 가서 이제 소송이 붙게 됐죠. 네. 소송이 붙게 됐는데, 여기서 유류분 청구를 했습니다. 예. 아니다. 상속재산이니까, 예. 상속재산 분할을 합니다. 상속 분할을 하니까, 여기서 이제 이쪽이 좀 대응을 잘못했어요. 대응을 잘못했는데, 막 다투다 보니까, 이쪽에서 이게 명의신탁을 주장합니다. 이게 원래 내 거다. 막 이렇게 주장합니다. 막 싸웁니다. 막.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게 구체적 상속분. 왜냐하면 이 2분의 1을 가져갔거든요. 2분의 1을 가져갔습니다. 2분의 1을 가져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증여로 인정됐습니다. 증여. 예. 증여로 인정됐기 때문에 이미 충분히 받았으니 너는 상속분이 없다. 예. 나머지 자녀들만 놀아먹는다. 네, 이렇게 해서 판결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합유였는데 공유는 지분으로 나눠갔습니다. 근데 합유는 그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합유는 같이 갖고 있던 사람이 한번 사망을 해버리면 이 소유권이 그냥 일로 넘어가고 그에 해당하는 돈이 상속재산이 됩니다. 부동산이 되는 게 아니고 돈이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 딱 했는데 판사님이 어떻게 결론을 내리셨냐면, 고맙게도 한강 대우아파트하고 제주도에 땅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증여를 본 겁니다.
이것도 저희가 그 소송 중에 이 계모는 실질적으로 아무것도 경제활동을 한 게 없고 결국 이 아버지의 돈으로 다 이거 산 거고 이거 산 거고 이거는 증여고 이 이외에도 한강 대우아파트하고 제주도도 다 망인이 계모 이름으로 사서 사는 방법으로 증여해 준 거다. 그랬더니 판사님이 요것만 해도 사실은 그 상속분이 없거든요. 근데 이것까지 엎어버린 겁니다. 판결문에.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어떻게 나오냐? 유류분이 나옵니다, 이게. 왜? 이거 없이 이것만 놓고 봤을 때는 이 상속재산을 가져가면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다 가져가면 유류분은 이미 요걸 기준으로, 단독주택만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유류분이 발생이 안 됩니다. 유류분 부족분이 청구할 수 없어요. 근데 이거를 넣어버리니까, 증여해서 넣어버리니까 유류분 부족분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1차 1심, 1심이죠. 1심 판결, 상속재산 분할의 1심 판결이 떨어지면서 이걸 확인되는 순간 저희가 유류분 들어갔습니다. 유류분 소송 들어갔습니다. 유류분 소송 들어갔는데 만약에 저라면 이 부분을 다퉜을 겁니다. 이게 시효 부분. 왜냐하면 아니 한강 대우아파트 산 거하고 한강 아파트하고 제주도 땅 이거를 증여받은 거를 모를 수가 있냐. 그리고 너희들이 예전에 이미 이거 소송에서 주장하지 않았느냐. 이때부터 1년 지났다는 거죠. 1년 경과. 소멸을 주장했을 겁니다. 근데 이쪽에서 그 주장을 안 했어요. 저희 같으면 이게 했을 텐데. 그럼 이게 뭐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여질지는 모르겠지만 이쪽에서 아예 주장 자체 안 했습니다. 뭘 했냐? 야, 아니다 이거 증여받은 거 아니다라고만 주장합니다. 그냥 막 이렇게 이거만 덮습니다. 아니다라고 막. 근데 1심 판사님이 증여라고 판결했습니다. 그냥 이거. 물론 이 상속재산 분할이 이게 항소됐습니다. 항소. 예. 항소했습니다. 항소됐는데 어떻게 됐겠어요? 그대로 판결 유지됐습니다. 이거. 저희도 이제 항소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주도 토지가 이게 그 누구냐 이 분필됐습니다. 이게 누가 업자가 사가지고 업자가 사서 분필해가지고 이제 팔았거든요. 팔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감안을 해서 시가감정을 했습니다. 그 전에 이거 시가감정 안 했습니다. 왜? 이것만 해도 충분하니까. 근데 이걸 우리가 어라? 1심 판결에서 이거를 증여재산으로 봐버리니까 우리는 이 특별수익을 산정하기 위해서 이 시가감정을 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유류분을 받았는데, 예, 그렇게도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유류분에 대해서. 근데 여기선 계속 아니다, 이거 계모가 산 거다. 아마 이렇게 계속 주장을 합니다. 근데 1심 특별한 이유가 없나 1심 판사님이 판단을 내려버리면 항소심에서도 거의 유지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1심 법원에서 충분한 증거자료들이 제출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다투거든요. 다투고 판결을 받은 거기 때문에 새로운 증거가 나오거나 또는 명백하게 1심 법원에서 잘못 판단한 게 확인되지 않는 한 그대로 유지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당연히 이 상속재산 분할 소송에서도 이게 그대로 유지가 되고, 유류분 소송에서도 이게 그대로 인정이 됐습니다. 이거 항소했습니다. 항소했는데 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처음에는 이 단독주택 2분의 1 이것 때문에 시작한 사건이 결국 이 제주도 토지하고 한강 아파트까지 번져가지고 여기서 유류분을 가져오게 됐습니다. 이거 다 가져오고 우리가 이것까지 다 가지고 이것까지 가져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유류분을 갖고 왔습니다. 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 이게 지금 이제 뭐 좀 상당히 오래된 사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멸시효, 소멸시효는 이렇게 이런 경우에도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만약에 여기서 뭐 소멸시효 항변을 했을 때 어떻게 될지는 뭐 아무도 모르죠. 왜냐하면 주장을 안 해가지고 그 주장 없이 그냥 판결이 떨어졌으니까. 이렇게 이게 이제 그 숨은 쟁점이 있었는데 뭐 고맙게도 피고 쪽에서 그 주장을 하지 않아서 좀 쉽게 갔습니다. 이거 유류분. 왜냐하면 이미 기초사실은 이 상계분할에서 다 나온 거기 때문에. 다만 요거에 이제 유류분 사건에서 쟁점이 그 뭐 다투는 거 막 새로운 쟁점이 뭐였냐면 이 제주도 토지 뭐 분필한 거를 어느 시점으로 어떤 상태로 감정할 것이냐. 분필해가지고 뭐 이렇게 좀 변경된 거, 뭐 분필한 거. 그러니까 저쪽은 분필 안 된 걸 기준으로 해야 된다. 왜? 뭐 피상속인이 분필한 게 아니니까. 아니, 이 계모가 분필한 게 아니니까. 왜, 뭐, 그 매도 당시에 그 상태로 해야 된다. 우리는 아니다. 어차피 분필 자체는 형질 변경이 된 게 아니고 도면에 줄은 거밖에 더 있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분필된 상태로, 예, 이 현재 있는 상태로 판단을 해야 된다.
시가감정을 해야 된다 라는 이 문제 갖고 또 좀 다툰 적이 있습니다. 다퉜는데 아무튼 뭐 결과는 잘 나왔습니다. 왜냐면 분필을 해가지고 팔았잖아요. 그러면 땅값이 높게 나옵니다. 그럼 감정평가서가 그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인지라. 그래서 감정평가가 좀 잘 나왔습니다. 아, 소송은 이제 뭐 오늘 이제 이 정도 마무리 할 건데, 소송은 항상 굉장히 다양한 요소들이 모여가지고 계속 모양이 변하면서 내가 주장을 어떻게 하는지, 상대방이 어떤 주장을 하는지, 어떤 증거가 나오는지 그냥 계속 이제 바뀝니다. 바뀌기 때문에 뭐 소멸시효 부분 같은 경우 특히나 만약에 궁금하시다 그러면 이제 궁금하시면 오늘 정도의 강의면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 이상 본인이 소송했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뭐 본인이 소장을 받았는데 뭐 어떻게 될 것 같냐라는 건 질문하시면 안 됩니다. 전화로. 그거는 답변 드릴 수 없습니다. 왜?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전화 뭐 1, 2분, 3, 4분 해가지고 답변 드릴 수 있으면 항상 드리는 얘기지만 제가 미아리에 돗자리 깔고 앉죠. 여기 안 있습니다. 돗자리 깔고 앉지. 그래도 모르겠죠. 네, 그렇지 못합니다, 이게. 그래서 실제로 실무에서 소멸시효가 쟁점이 됐을 때는 꼭 뭐 저희한테 상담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걸 들고 뭐 상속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나 유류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 사무실 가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그래봐야 10만 원입니다. 그래봐야 상담비 10만 원입니다. 근데 그 상담을 딱 듣고 나면 가락이 잡힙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될지가 답이 나오고 뭘 준비해야 될지가 딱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전화로 100번 이렇게 하셔서 물어보시는 의미 없습니다. 어제도 먼 지방에서 전화하셨는데 이런 사안은 제가 비대면으로도 이렇게 영상통화로도 설명이 안 되겠다고, 이거 직접 오시지 않으면 방법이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오실 수 없으면 가까운 변호사 사무실 가셔서 직접 상담을 하시라. 이게 전화로 해결 사항이 도저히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뒷말이 길어지는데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뭐 그래봐야 토요일 9시 10분, 40분 정도 촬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른 주제로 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